안녕하십니까? 고용노동부 소관 사단법인 주한외국기업인사관리자협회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정기학술 세미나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이번 달 신입 정회원으로 가입하시고 처음 참석하신 지오디스코리아 심지수 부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지오디스코리아 프랑스에 본사를 둔 세계적인 복합화물운송 기업이고 한국지사는 여의도에 한국지사 사무실이 있습니다. 심지수 부장님의 정회원 가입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사무국 브리핑입니다. 이십여 년 전부터 우리 협회에 직간접적으로 여러 도움을 주셨던 윤희준 노무사님께서 교육컨설팅국장으로 봉사해 주시로 해주셨습니다. 오늘 윤희준 국장님께서 간단한 이천이십사 협회 사업 발전 방향에 대하여 브리핑 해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올해 이월 말까지 세계적인 종합광고회사 디디비 코리아에서 에이치알 매니저로 근무하시다가 이번 달부터 우리 협회 사무국에 합류하신 천미선 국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육 개월간 수습 과정을 거친 후 회장님의 컨펌 후 정식 임용될 예정입니다. 천미선 국장님의 알앤알은 협회 일반 행정과 함께 회원사와 비회원사 대상 talent acquisition 매니저로서의 역할입니다. 다음 영상은 이번 달에 출간된 주한 외국기업 백서 이천이십삼에 대한 브리핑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